오하이오? 잘 됐어? 응. 어제 크라브 데리고 와서 처음으로 우리 집에 잤는데 일단은 하루 케이지에 넣어서 하룻밤 잤거든요. 근데 어, 너무 피곤했는지 수건 밑에 깔고 위에 덮어주니까 푹 자고 일어나더니 혹시 화장실 가려나 싶어서 꺼내서 화장실 올려놓으니까 화장실은 안 가고 지금 이 다리 상태나 이런 것 때문에 오늘 아침에 병원에 전화를 해서 조금 급하게 예약을 해보려고 합니다. 이 지금 이런 것들이 털이 막 벗겨지고 뭉개졌는데 뼈가, 뼈가 괜찮을지. 그러니까 여기도 지금 너무 피도 많이 나고 해서 어제 응급처치는 했지만 아, 병원 가봐야 됩니다. 여기 다리도 일단 피도 좀 많이 나고, 오, 여기, 어, 알았어, 알았어. 그래서 오늘 나중에 예약을 해서 하루가 갔던 병원에, 모리 병원에 데리고 가려고 합니다. 예방접종도 해야 되고. 음, 이름을 바꿔야 되겠다. 기적같이 살아나서. 그 차 본네트 안에 이십사 시간 넘게 갇혀 있었는데 이게 목에 끈이 있었어. 그게 본네트 엔진 어디인가 걸려가지고 애가 꼼짝을 못했더라고요.